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10월 15일 수요일 저녁 6시 22분 오늘 세 번째 영상이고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라스트, 포켓네트워크, 사이버, 그리고 플라즈마, 그 다음에 에테나, 라그랑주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얘가 이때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렇게 한번 바닥에서 한번 올라왔었어요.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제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다시 재차 5선이 20선을 깨고 내려오면서 역배열을 만들면서 얘가 이제 추세적으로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를 이어온 거죠. 그래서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은 얘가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오면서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뭐 어떻게 될 거냐, 이거를 이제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 여전히 얘가 5선과 20선이 이렇게 역배열 상태에 놓여 있는 거죠. 그래서 역배열 상태에 있기 때문에 5선과 20선이 정배열을 만들면서 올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아직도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이게 막 우당탕 막 갑자기 올라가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지금 상황에. 그리고 전반적으로 쭉 봤을 때 얘가 지금 이렇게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이동평균선이 기울기가 어떻게 돼 있죠? 우하향하고 있죠. 우리가 뭐 이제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미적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울기를 말할 때 이게 오른쪽에 이 라인이 위로 향하고 있느냐 아니면 오른쪽의 라인이 아래로 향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게 기울기를 우리가 이제 이거는 마이너스로 보는 거고 요건 플러스로 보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기울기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잖아. 그죠? 전반적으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 그러면 뭐야? 이건 마이너스잖아. 그죠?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는 애들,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는 이동평균선을 보면서 야, 이제 이거 지금 매수해야 돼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미 이때부터도 지금 쭉 보고 있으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다 기울기가 우하향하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우당탕 들어가는 거는 뭐 그냥 단타로 잠깐, 응? 단타로 그냥 잠깐 수익을 보려고 들어가지 않으라는 이런 걸 들어가면 안 돼요.
그죠? 이게 끝나야 돼. 얘네들이 이동평균선이 돌려나가야 돼. 제가 돌려나가야 된다 이런 말 자주 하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이동평균선이 여전히 다 역배열 상태이면서 우하향하고 있어. 이런 애들은 지금 이제 얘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얘는 조정을 충분히 다 끝내고 재차 상승할 때까지는 그냥 기다려야 돼. 이런 애들은. 그러면 이제 바닥에서의 시그널이 뭐냐라고 봤을 때 계속 이렇게 그냥 우하향만 하고 있죠. 추세 라인을 이렇게 깨지 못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는 애들, 이렇게 내려오는 애들이 추세가 전환했다라고 하면 이 추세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바닥에서 적산병이 나오면서 언덕을 넘어줘야 돼. 그러면 얘가 적어도 블라스트가 상승으로 전환을 하려면 최소 뭐 이 자리를 양봉, 양봉, 양봉 이렇게 돌파해서 종가로 돌파해서 올라가거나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돼. 그러면 얘가 여기도 이때 양봉, 양봉, 양봉 이렇게 나왔지만 이 자리를 돌파를 못했죠. 돌파를 못하고 다시 고꾸라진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추세로 전환을 반등을 못한 거죠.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는 반드시 그 정고점을 적산병으로 돌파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월봉에서 이제 보면, 월봉에서 보면 딱 보이죠? 없어. 단 한 번도 얘는 지금 적산병이 바닥에서 나온 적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양봉, 양봉, 양봉 이렇게 하면서 이 자리를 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얘는 상승 전환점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 얼마? 5.23원, 5.23원. 여기 거래량 빵 터졌던 이 자리 5.23원을 이 자리죠. 요 자리를 얘가 양봉으로만 양봉, 양봉, 양봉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가 한번 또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재차 이 자리를 돌파할 때, 그러면 얘는 이게 1파라고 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A, B 1, 2, 3, 4, 5로 내려온 다음에 1파, 2파, 3파 그러면 이제 3파일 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모양이 나와줘야 되는데 얘는 아직 그런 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는 5.23원 이 자리를 양봉 3개로 양봉 3개로 이렇게 돌파하면, 그러면 이제 얘는 조정 끝나고 재차 돌파할 때, 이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해 볼 수 있다. 그래서 5.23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얘는 기약이 없어. 그러니까 기다려 보세요. 얘는 기다릴 필요가 있다. 결국 얘는 이 자리까지는 한번 올라올 거예요. 5.23이 바닥에서 매수해도 5.23이 맥시멈 자리예요. 근데 이 자리를 언제 돌파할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고, 뭐 단기적으로 이걸 보는 건 의미가 없어요. 단기적으로 이거 뭐 할 거야? 단타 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 얘를 단타 치려고 한다면 뭐 이런 자리 2.56원을 돌파했어. 그럼 매수했다가 뭐 최대 여기 2.89 이런 정도 올라가면 나와야 돼요. 이런 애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포켓네트워크 얘도 지금 똑같죠. 얘도 추세가 이렇게 한번 쭉 쏘고 이렇게 내려온 거란 말이야. 그럼 파동상 보면 이게 1파, 이게 2파라고 하면 2파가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어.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얘는 여전히 추세가 이렇게 하락 추세인 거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요 추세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적어도 얘가 이 자리는 넘어야 되는 거야. 지금은 이제 단기적인 흐름으로 단타는 해볼 수 있는데 결국 얘도 이동평균선 보세요. 다 얘도 기울기가 우하향하고 있죠. 그러니까 얘도 여전히 추세가 이렇게 발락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는 좀 기다려야 돼. 그렇게 보시면서 포켓 네트워크도 좀 기다릴 필요가 있죠. 근데 오늘 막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쭉 올라갔다 이렇게 빠지면 이제 힘들지, 이거를 어떻게 할지. 그러면 이제 재차 이 자리 37.5원을 넘을 때 뭐 매수해 볼 수 있겠죠. 얘가 다시 이제 올라간다면. 그래서 이런 애들은 4시간 봉에서 한번 타점을 보시면서 기다릴 필요가 있는데, 4시간 봉에서는 볼만한 게 있죠. 얘가 이렇게 국자 모양으로, 이렇게 국자 모양으로 조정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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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하다가 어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 그럼 이렇게 한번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포켓 네트워크는 4시간 봉에서 38.4원을 돌파하면 매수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얘를 쪼개서 보더라도 지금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자리가 38.4원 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버코인 얘도 지금 보면 우하향하고 있죠. 지금 딱 봐도. 그러니까 얘도 비슷한 맥락이야. 그러면서 한번 쭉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얘도 요 자리 1834원을 넘을 때 매수했다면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나와야 돼. 바로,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쭉 빠졌죠. 그래서 다시 여기 1833원을 지지받고 올라가면 최소 여기 2170원까지는 다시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 자리를 지키는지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얘도 4시간 봉에서 이렇게 약간 국자 모양하고는 좀 다르죠. 그래서 재차 요 자리를 1800원대 요 자리를 지지하고 올라가면 뭐 여기까지는 다시 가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보시면서 얘도 접근하면 되겠고, 얘는 뭐 지금 뭐 매수하라는 게 아니라 요 물리신 분들은 잘 확인하시고 해야 된다. 얘는 지금 가도 2170원이 맥시멈 자리라고 보고 일단은 그렇게 보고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막 그 이상 쭉쭉쭉쭉 기대하면 안 된다. 지금 이렇게 1시간 봉에서는 이렇게 음봉이 만들어지면서 돌파했던 이 자리 1833원, 28원 정도까지 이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자리를 지지하면 재차 지지받고 5선 찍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뭐 이제 계속 빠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내가 할 수 있잖아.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그냥 일단 냅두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라즈마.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ABC가 나왔죠. 이렇게 ABC 나오고 얘가 이렇게 한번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 재차 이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오늘의 고점인 766원, 766원을 돌파할 때를 노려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기다렸다가 그 자리를 돌파할 때, 이 자리 지금 4시간 봉으로 보면은 768원, 756원, 768원을 돌파할 때, 이 자리를 돌파할 때 이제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이 음봉, 이때 만들어진 10월 11일 5시에 만들어진 이 음봉의 반 이상을 강하게 돌파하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그 이상을 볼 수 있으니까 얘는 맥시멈 가도 978원인데 이게 좀 애매해요. 그래서 얘도 768원을 돌파할 때를 타점으로 노려볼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시고, 얘도 여전히 지금 우하향하다가 이제 돌려나가는 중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768원을 돌파하면 뭐 단타로 정도로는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테나도 지금 비슷하죠. 에테나도 이렇게 파동이 여기 쌍봉을 만들고, 이런 쌍봉을 만들어진 애들은 사실 여기를 통으로 넘어야 얘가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러고 나서 쌍봉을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얘가 이렇게 ABC가 나왔어요. 이렇게 ABC. 그러면 결국 요 B파를 넘어야겠죠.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그리고 여기서 한번 또 눌렸다가 돌파하면 이때 또 한번 매수. 뭐 이런 식으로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1차 매수 타점은 요 자리가 되겠죠. 719원, 719원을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고, 목표가는 뭐 대략 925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자리를 넘는지를 봐야 되는 거니까 얘도 뭐 이렇게 급하게 마음 먹고 막 하면 안 되겠고, 지금 각도도 지금 중요하죠. 여기를 제대로 지금은 719원 돌파하기도 힘들어 보여요. 지금 이 흐름대로라면 여기를 제대로 돌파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거기를 확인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이제 뭐 다음 최고점인 뭐 일단 여기 835원 넘고 925원까지 가야겠는데 지금 이 각도로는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라그랑주, 얘도 라그랑주 얘는 이때 아주 깊은 힙소를 주고 말아 올렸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매물대가 많이 모여져 있는 요 자리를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여기 요 자리 이렇게 일직선으로 뻗어 있는 요 자리를 돌파할 때 한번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단타 자리예요. 그러니까 요때의 고점 587원 요 자리를 넘으면 587원을 넘으면 한번 노려볼 수는 있겠죠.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587을 넘으면 요 자리 한 698원, 700원대까지 희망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요때 한번 쭉 다시 말아 올리고 재차 올라온 거니까. 근데 여기서 한번 눌릴 수 있어요. 587원에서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면 그때 노려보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오늘 좀 오른 종목들하고 몇 가지 요청 종목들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 내일 뵙겠습니다.